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전 세계 미스터리의 중심 버뮤다 삼각지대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이곳에서 벌어진 기이한 실종 사건들, 과연 진실은 무엇일까요? 흔히 알려진 이야기들을 한번 살펴볼까요? 사라진 비행기. 1945년 5대 미 해군 폭격기가 훈련 비행 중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구조에 나선 비행정마저 실종되었죠. 배들의 미스터리. 1918년 300명 이상을 태운 미 해군 수송선 사이클롭스가 갑자기 사라졌습니다. 이런 사건들을 통해 버뮤다 삼각지대는 공포와 미스터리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과학적 분석과 연구는 다른 시각을 제시합니다. 사건의 원인으로 지목되는 것들. 메탄 가스 해저에서 솟아오르는 메탄 기포가 배의 부력을 잃게 함. 인간의 실수, 항해, 운행 미숙과 장비 결함. 물론 아직까지 모든 사건을 명확하게 설명할 수 있는 단일 원인은 없습니다. 하지만 다양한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더욱 자세하고 흥미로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풀 영상을 시청하세요.